걸어서 나갈 수 없는 기후. 이수국. 당신이 푸스코의 하늘을 보냈지. 반으로 접은 낮과 반으로 접은 밤이 클릭 한 번으로 만났지. 그곳 날씨는 너무 조용해 구름도 멈춰 있네. 화소 높은 화질은 맑은 날처럼 선명한데 라마 옆에 서 있는 너는 너무 작게 웃고 있네. 엄지와 검지로 얼굴을 밀면 화면 가득 커지는 눈동자. 옆만 보는 그 눈에게 안부를 물어. 전철에서 잠이 든 적이 있었지. 문이 열리자 허둥지둥 내렸잖아. 모르는 역에선 바람이 세차게 불었고 우린 흩어져 버릴 것 같았고 그래서 네 팔을 꽉 잡았던가. 그때 하늘이 붉게 기울고 있었던가. 배경이 사라진 배경 밖에서 우린 배경으로 남았던가. 네가 날 읽는 방식과 내가 널 읽는 법이 달라. 우리는 자주 웃었지. 협곡 한번 건너지 않고 바다 한번 날지 않고 도착한 이곳은 두께가 없고 아이스커피에 든 얼음을 꺼내다 커피를 쏟았어. 글자판 위로 빠르게 번지는 페루. 오래 바라보아도 눈이 마주치지 않는 이 최단거리의 출구는 어딜까? 손가락만 누르면 닿는 페루는 너무도 가깝네. 새벽이나 저녁이나 그곳 하늘은 같은 방향으로 기울어 있네. 네모난 모서리에서 평평히 열리고 닫히는 얼굴, 그 천 개의 계절들. 매일 너의 안녕을 기원해. 걸어서 나갈 수 없는 기후.